정부 수립 후 지난 수십 년간 우리나라에서 시위 진압에 나선 경찰과 시위대가 충돌하는 일은 드문 일은 아니었다. 특히 대학생들의 시위가 연례 행사처럼 되풀이되던 천구백육십 년대에서 칠십 년대에는 교문 밖으로 진출하려는 학생 시위대가 이를 저지하는 경찰의 투석과 화염병으로 저항하고 경찰은 최루탄으로 맞서는 일이 다반사였다. 그렇지만 위수령이나 계엄령이 선포돼 일단 군인들이 출동하면 수습이 되곤 했다. 학생들이 치안 유지에 나선 군인과 충돌하는 일은 없었다. 십일육 직전 계엄령과 위수령이 선포되었던 부마 사태 때에도 공수부대와 해병대가 출동했지만 폭력화되었던 시위대가 군인들을 공격하는 상황은 발생하지 않았다. 오일칠 조치를 전후해 출동하게 된 공수부대는 지휘관들은 물론 장병들 모두가 시위대로부터 공격을 받을 것이라는 생각은 아무도 하지 않았다. 광주에 출동하게 됐을 때도 공수부대의 지휘관들은 부하들에게 특별한 지시를 하지 않았다. 위엄 있게 보일 수 있도록 경계총 자세를 취하라고 부대원들에게 지시하는 정도였다. 부마 사태 때 했던 것처럼 시내에서 위력 시위나 하면서 주둔할 것으로 예상했던 것이다. 주둔지에 가면 할 일이 없으니 운동이나 열심히 하자면서 테니스 라켓이나 배구공, 휴대용 바둑판 등을 챙겨가기까지 했다. 대대 내무반에 있던 티비, 냉장고, 선풍기까지 가져간 경우도 있다. 대검은 처음에는 휴대하지 않았고 위력 시위용으로 필요하다며 나중에 지급받았다. 최루탄도 출동 초기에는 아예 나눠주지 않았을 정도였다. 광주에 진주한 뒤에는 출동 준비가 끝난 상태에서 병력을 집결시켜 정신교육을 실시했다. 광주 시내 상황을 설명해주고 군인으로서의 의연한 행동을 할 것과 선량한 시민들에게는 피해를 주지 않도록 할 것, 그리고 개인 행동을 하지 말고 진압봉을 사용해야 할 경우 안면이나 머리 부분을 타격하지 말 것 등을 강조했다. 이러한 일들은 언제 어떤 출동을 하게 되더라도 반드시 이행하는 군의 관행이다.
오일팔 사태의 발단이 된 십팔 일 아침 전남대 정문에 배치된 경비병들도 임무에 들어가면서 학생들에게 투석 공격을 받을 것이라고 예상한 사람은 없었다. 방석무도 없이 서 있던 공수부대원들은 맨얼굴, 맨몸으로 돌 세례를 받아야 했다. 광주의 운동권 리더였던 윤한봉은 구술록 지문에서 만약에 휴교령이 내리면 그 다음날 몇 시까지 돌을 준비해 그 앞에 모인다고 약속들을 다 했었지 라고 했다. 오후 들어 정웅 삼십일 사단장의 명령에 따라 시가지로 진출한 시위대를 진압하러 나갔을 때에도 사정은 마찬가지였다. 도로변의 건물 옥상에서는 벽돌을 던졌다. 구경하는 시민들 사이에서도 돌은 사정없이 날아왔다. 시위 군중과 오십 미터 정도의 거리를 두고 집결된 상태로 대치해 있었기 때문에 날아오는 돌의 팔십 퍼센트를 누군가는 맞을 수밖에 없었다. 앞줄에 있는 병사가 몸을 숙여 피하면 뒤에 있는 사람이 맞게 되는 것이었다. 또 건물의 옥상에서 던지는 돌들은 방향조차 예측할 수 없었기 때문에 피할 수조차 없었다. 공수부대는 일 년 내내 시위 진압에 나서는 경찰에 비해 진압 장비가 허술했다. 일반 부대보다 소수 병력으로 구성된 공수부대원들이 공격해오는 시위대에 맞설 수 있는 장비라고는 진압봉뿐이었다. 광주에 출동한 공수부대 병사들은 광주로 출동하는 날부터 오월 이십일일 밤 광주 외곽으로 철수할 때까지 거의 잠을 자지 못했다. 시위가 다소 소강 상태가 되면 시위대와 대치한 채 잠시 졸 수 있었다. 뿐만 아니라 오랜 시간 식사는커녕 물도 제대로 마시지 못해 거의 탈진 상태였다. 장 십일 여단 육십일 대대 정보작전 장교는 천구백구십오 년 사월 이십오일 국방부 검찰부에서 이렇게 진술했다. 오월 이십일 이십사 시경 금남로 일대는 조용하였습니다. 광주역 방향 확성기 소리가 다소 있어 소요가 심한 듯하였습니다. 우리 지역은 지역대 단위로 이 개 중대는 앉아서 졸고 일 개 중대는 경계를 서며 밤을 지샜습니다. 그런데 야간 순찰 시 제가 병사들을 보니 양 눈언저리와 입술에서 시퍼런 불빛이 나서 깜짝 놀라 야, 너 얼굴에서 빛이 난다 라고 하니 병사가 하는 말이 정보 장교님도 그런데요 하여 다른 사람도 몇몇 확인을 해보니 부분 부분 입과 눈 주위에서 푸른색의 빛이 번쩍였습니다.
살아있는 사람 몸에서 인이 나와서 빛이 나는 것으로 죽은 사람의 몸에서만 빛이 나는 것이 아니고 살아있는 사람 몸에서도 빛이 나는 것입니다. 제가 두 번째 경험해 본 것입니다. 생도유격 훈련 중에 장거리 정찰 및 도피 탈출 훈련을 하던 중에 그런 현상을 한 경험이 있어 광주에서 경험을 한 것이 두 번째 경험인 것입니다. 그 이유는 며칠 동안 세수를 못하고 가스와 연기에 그을리고 밤잠을 못 자고 피곤하니 얼굴은 검고 물기 있는 입주위만 푸른빛이 나는 것이었습니다. 아마 이러한 현상 때문에 공수부대원들이 환각제 등 특수한 약을 먹고 투입되었다는 유언비어가 돌게 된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폭력 시위대에 몰려 전남도청으로 집결한 칠 여단과 십일 여단 장병들은 오월 십구일 시외버스 터미널에서 저녁을 먹은 후 잠도 한숨 못 잤고 이십 일은 한 끼도 먹지 못한 상황이었다. 장 십일 여단 육십일 대대 정보작전 장교가 같은 날 진술한 내용은 다음과 같다. 점차 어두워질 때 당분간 소요는 없었으나 후미에 전투경찰대가 갑자기 철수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왜 철수를 하는지 알아보기 위하여 가보니 경찰들이 석식차, 빵과 음료를 분배하고 있어 경찰 간부인 경감에게 당신들은 후미에서 가스만 뿜고 있고 우리는 앞에서 돌과 불을 맞는데 도청 지키는 임무는 똑같은데 우리 병력들은 당신이 보다시피 굶은 지 오래되었다. 어떻게 생각합니까? 라고 하니까 빵 삼백여 개와 우유 이백여 개를 저희들에게 분배를 하여 대대장에게 보고를 하니까 대대장이 육십이 대대와 똑같이 나누어 먹으라고 지시하여 육십이 대대 장교 한 명을 불러 똑같이 나누어 먹었습니다. 빵은 병사 세 명당 두 개 정도, 우유는 몇 모금 정도씩 나누어 마셨습니다. 경찰은 빵이라도 나누어 먹고 있었지만 공수부대원들은 밥은 고사하고 빵 한 조각 먹지 못했다. 계엄군들을 깔아뭉개려고 차량들은 몰려드는데 최루탄조차 보급해주지 않은 채 선무활동을 해서 돌려보내라는 지시만 내려왔다. 장교들마저 상부에 불만이 많았지만 기진맥진해 있는 병사들에게 단결과 임무 완수를 강조하는 훈시를 하며 그날 밤을 버티고 있었다. 경계를 서고 있는 몇 명을 제외한 병사들은 선체로 건물과 가로수에 기대어 쉬거나 졸고 있었다.
양계대대를 합쳐 약 사백 명의 병력이 도시의 밀림에 고립되어 있었다. 차량, 철근, 돌, 가스탄 껍질, 화염병 조각, 각목 부스러기 등이 어지럽게 널려있는 거리에는 여전히 짙은 가스 냄새가 감돌고 있었다. 밤 아홉 시쯤 되자 천 명 정도의 시위대가 산발적으로 시위를 하며 돌과 화염병을 던졌는데 선체로 졸고 있던 병력들은 돌을 맞아도 감각이 없는지 반응조차 보이지 않았다. 육십일 대대와 육십이 대대는 무기력증에 빠진 부대원들의 사기 진작을 위해 폭동 진압 대형을 갖추어 쿵쿵 하는 발자국 소리에 맞춰 전진하며 시위대에 위력 시위를 하기도 했다. 사정이 이렇다 보니 목진지에 분산돼 나가 있던 소수의 공수부대원들은 압도적 다수의 시위군중에 포위돼 일방적으로 폭행을 당하는 상황에 직면하게 된 것이다. 더욱이 시위 양상이 격렬해지고 엄청난 숫자의 일반 시민들까지 시위에 합세한 이십 일에서 이십일 일에는 공수부대원들은 생명의 위협을 느끼는 극한 상황에 몰렸다. 현장을 지휘하던 공수부대 장교는 당시의 상황을 이렇게 진술하고 있다. 나머지 시위군중이 수만 명 정도가 있었는데 시위군중이 멀리서 저의 병력을 향하여 돌을 던져서 맞으면 소주 큰 병 든 사람이 돌을 던져 맞춘 사람에게 소주 한 사발을 따라주고 계엄군이 맞고 휘청거리거나 넘어지면 소주를 사발로 두 잔 주고 흰 봉투를 뒷호주머니에 찔러주는 것을 수차례 목격하였습니다. 그렇게 하면 주위 군중들은 깔깔깔 웃고 하였습니다. 계엄군 맞추기 내기를 하면서 계엄군들을 흥분시키기도 하고 자기들에게는 술을 먹여 용감해지도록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사진을 촬영하려고 군에 보급된 사진기로 촬영을 하려고 하자 시위 군중들이 갑자기 흥분하며 돌을 던져 사진 촬영을 하지 못하였습니다. 당시 인도에서는 돌을 던지지 않는 사람들이 병사들에게 유언비어 등을 계속 이야기하였는데 휴가 나온 특전사 한 명이 고속버스 터미널에서 돌에 맞아 죽어 시위대들이 특전사 병사 시체를 차에 싣고 시내를 돌아다니면서 계엄군 한 명을 죽였다고 군중을 선동한다. 광주에 추가 투입차 오던 삼공수 탑승 열차가 장성에서 전복되었다.
광주에 투입차 오던 군부대 차량이 피습되어 차량을 모두 뺏겼다는 등의 유언비어를 병사들에게 퍼뜨렸습니다. 병사들이 그런 소리를 수근수근대는 것을 제가 들은 내용입니다. 그리고 계엄군 얼굴을 알아본 시위군중이 계엄군 이름을 부르며 야, 지금 탈영해라. 너 중대장 쏴 죽여버려라. 너 중대장 뒤통수 때려버려라. 계속 계엄군 하면 너희 집이 무사하지 못한다는 등의 이야기를 하여 계엄군 병사들의 사기가 전체적으로 저하되기도 하였습니다. 시위대의 공격이 생명을 위협하는 수준으로까지 악화된 것을 계엄군이 실감한 것은 차량을 이용한 돌진 공격을 받고 나서였다. 이십 일 차량 공격이 본격화되기 전에도 공수부대원들은 투석이나 쇠파이프, 낫 등을 이용한 공격에 의해 많은 피해를 입고 있었다. 이렇다 할 방호 장비를 갖추지 못한 공수부대 병력은 시위대의 폭력 공격에 취약했기 때문이다. 철모를 썼다고는 해도 돌이나 쇠파이프로 머리와 얼굴을 맞으면 중상을 입을 수밖에 없었고 그 신체적 고통 못지않게 장병들이 느끼는 굴욕감과 피해의식은 감정을 극도로 격앙시키고 있었다. 정웅 삼십일 사단장의 지시로 시내 거점 경비차 출동한 삼 여단 십일, 십이, 십삼, 십오 대대와 십일 여단 육십일, 육십이, 육십삼 대대, 칠 여단 삼십오 대대는 십만여 명으로 늘어난 시위군 중에 포위되어 고립상태에 빠진 채 투석과 화염병 공격을 받고 있었다. 전남대를 경비하던 삼 여단 십육 대대는 백여 대의 차량과 수천 명의 시위대로부터 공격을 받아 한 명이 사망했다. 십일 여단과 칠 여단 병력은 시위 군중에 밀려 동부지역 거점 경비 임무를 포기하고 도청 앞에 집결하여 도청 경비에만 전념하면서 노상에서 철야 중이었다. 최세창 삼 여단장은 이십삼 시경 구조대를 편성해 시위대의 공격으로 고립된 십일, 십이, 십삼, 십오 대대의 구출작전을 전개하였다. 광주신역으로 이동 중이던 구조대는 수천 명의 시위 군중으로부터 공격을 받아 위급한 상황에 처하게 되자 공중을 향해 위협 사격을 하며 시위대를 해산시켰다. 최웅 십일 여단장은 삼 여단 병력이 가까스로 구조대와 연결되어 철수하고 난 후 도청 앞에 고립되어 있던 십일 여단 삼 개 대대와 칠 여단 일 개 대대 병력을 철수시킬 것을 작전 통제권자인 정웅 삼십일 사단장과 윤흥정 정교사령관에게 건의했다. 윤흥정 정교사령관은 밤 열두 시경 이희성 계엄사령관에게 계엄군의 시외각 철수를 건의해 승인받았으나 도청 앞 병력은 철수시키지 않았다.
이십일 오후 택시 운전기사들 사이에는 계엄군이 시위 학생을 태운 운전기사를 칼로 찔러 죽였다는 날조된 유언비어가 나돌자 이에 흥분한 운전기사들이 무등산 경기장에 모였다. 저녁 여섯 시 삼십 분경부터 이백여 대의 택시, 버스, 트럭 등이 헤드라이트를 켜고 경적을 울리면서 도청을 향해 차량 시위를 전개했다. 밤이 깊어지면서 시위 군중의 수는 증가하고 양상도 더욱 과격해졌다. 종합터미널에서는 경남 번호판의 화물차 한 대와 영남 지역에 본사를 둔 천일버스 네 대가 불에 탔다. 이십일 시경 케이비에스, 엠비씨가 시위 군중의 습격을 받아 케이비에스는 파괴되고 엠비씨가 화염에 휩싸여 광주 시내 모든 라디오 방송과 티비 방송이 중단되었다. 이십이 시경에는 도청 앞에서 과격 시위자들이 고속버스를 몰고 경찰 저지선을 향해 돌진함으로써 경찰관 네 명이 현장에서 즉사하고 다섯 명이 중상을 입었다. 대오를 갖춰 도열해 있거나 지쳐서 길에 앉아 졸고 있는 병력을 향해 전속력으로 돌진해오는 차량 공격은 투석이나 쇠파이프 공격과는 완전히 다른 차원의 위협이었다. 시위대 차량 공격으로 동료 전우가 처참하게 깔려 죽는 광경을 목격한 병사들. 그 현장을 직접 목격하지는 않았지만 무전기를 통해 이웃부대 병사가 차량에 깔려 온몸이 갈기갈기 찢겨 죽었다는 소식을 접한 장병들은 시위 진압이라는 출동 목적은 잊은 채 적개심에 몸서리치고 있었다. 부대 지휘관들은 격앙된 부하들을 진정시키는데 애를 먹어야 했다. 그들이 국방부 검찰부에서 진술한 내용은 이렇다. 시위대는 장갑차, 트럭, 버스 등으로 돌진을 하였는데 돌진을 하는 방식은 멀리서 속력을 내어 달리다가 운전자는 뛰어내리고 차만 굴러가게 하는 경우와 시위대가 직접 차량을 운전하여 돌진하여 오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특이한 것은 돌진하여 오던 차량이 분수대, 벽 등에 부딪혀 멈추었을 때 운전하여 왔던 시위대는 도망을 가지 않고 정신없이 가만히 앉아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연행한 시위대 세 명의 몸수색을 하였는데 한결같이 주머니에서 일만 원권 지폐와 환각제가 있었습니다.
연행된 시위대는 정비공이나 공원같이 보였고 얼굴은 창백하였으며 술 냄새를 많이 풍기며 눈동자는 초점을 잃은 듯이 보였습니다. 그래서 당시 저는 시위대의 뒤에서 누군가가 돈을 주고 술과 환각제를 먹여서 차량을 돌진시키는 조종자가 있다고 추정하였습니다. 저희 중대는 당시 저희 대대장님을 경호하면서 함께 있었는데 시위대의 돌진 차량은 귀신같이 대대장을 찾아 달려오는 것이었습니다. 그때 저희 부대 대대장이었던 박종규 중령은 삼, 사회 낙법을 하여 간신히 차에 깔리는 상황은 모면하였는데 이십이 시경부터는 저희 대대원들도 지휘가 어려울 정도로 아수라장이 되었고 그 시간 전남대 쪽에 있던 십육 대대에서 대대장 운전병이 시위대들이 돌진시킨 차량에 깔려 사망하였다는 상황 전파가 되고 또한 이십사 시경을 전후로 돌진하던 트럭에 하사관 두 명이 깔려 중상을 입은 사고가 발생하였다는 소식이 전달되면서 부대원들은 극도로 흥분하였으며 다시 저희 대대장이 달려오던 트럭의 바퀴를 향하여 권총을 발사하였습니다. 고속버스가 저희 대원들을 향하여 돌진해와 저희들이 피하여 다친 사람은 없고 그 고속버스는 민가에 처박혀 정지하였습니다. 처박힌 고속버스에 가보니 운전수와 안내양만 있었는데 저희들이 너희들 왜 이런 짓을 하느냐고 하니 울면서 하는 말이 가서 처박지 않으면 죽여버리겠다고 다른 사람들이 강요를 하여 할 수 없이 돌진했다고 이야기하였습니다. 트럭 두 대를 노획하였습니다. 그러다가 날이 밝았습니다. 이십일 일이 되자 상황은 더욱 어려워졌다. 이날 아침 여덟 시경 시위대들은 끝이 안 보일 정도로 금남로를 가득 메우고 있었다. 시위대의 맨 앞에는 리어카에 태극기를 덮은 시체를 싣고 온 여자가 마이크를 이용하여 계속 시민들을 선동하고 있었다. 시위대는 리어카를 사이에 두고 공수부대원들에게 십 미터 정도의 거리까지 접근했는데 전면에 나선 시위대들은 각자 낫, 도끼, 칼 등을 들고 있는 것이 보였으며 그중 일부는 낫으로 방석망을 툭툭 치며 위협하기도 했다. 안 십일 여단 육십일 대대장은 오후 네 시경 대치 중인 육십일 대대 배치선 일 미터 전방까지 사십 대 남자가 접근해서 네놈들이 있던 강원도 오음리 지역의 군인가족을 몰살키 위해 시민들을 현지로 보냈다고 협박하는 일까지 있었다고 천구백구십오 년 이월 십삼 일 국방부 검찰부 조사에서 진술했다.
다음은 안 십일 여단 육십일 대대장의 진술 내용이다. 오월 이십일일이 시작되어 여덟 시경 시위대들이 운집하기 시작하여 우리가 지난밤에 차량들이 정지하여 있는 사이에 배치되어 있으니까 그 앞에 시위대들이 몰려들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런데 이날은 금남로에 완전히 꽉 찰 정도로 시위대들이 운집하여 저희 병력 약 십 미터 전방까지 진출하였습니다. 우리로서는 어떻게 진압을 해야 할지 엄두가 나지 않는 상황이었는데 시위대들도 돌이나 화염병을 던지지는 않고 우리 앞 십 미터 전방까지 전진하였습니다. 그 당시에 저는 병력들에게 눈도 돌리지 말고 서 있으라고 지시하여 병력들이 부동자세로 서 있었습니다. 시위대들이 전날 밤과 마찬가지로 돌, 화염병, 쇠파이프 등 흉기를 들고 있었습니다. 약 아홉 시경 정도 되니 어제 선동방송을 하던 여자가 시위 군중 사이를 헤치면서 앞으로 나왔습니다. 자세히 보니까 리어카를 끌고 앞으로 나왔는데 나오면서 죽은 사람이 내 동생인데 계엄군이 죽였다. 살인마 계엄군을 쫓아내야 한다는 등의 취지로 선동을 하였습니다. 그러면서 군중들이 와, 와 소리를 지르며 호응한 뒤에 칼, 도끼 등을 든 사람들이 시위대들의 전면에 나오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리고는 우리 병력 바로 앞에까지 와서 도끼를 가지고 병사들의 철모를 가볍게 툭툭 치면서 이 새끼를 이걸로 골을 빠게? 그리고 가위 칼 등으로 눈앞에 대고 이걸로 눈을 쑤셔버려 등의 위협을 하여 우리 병사들은 완전히 겁에 질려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도 우리 병력들은 꿈쩍도 않고 있었습니다. 전날에 이어 이십일일 아침부터 시위대가 시가지로 몰려 나오자 장영태 전남지사는 직접 선무방송에 나서 계엄군을 철수시키겠으니 모두 해산해서 귀가해달라고 여러 차례 호소했지만 시위군중은 계속 늘어났다. 열두 시경부터 수만 명으로 늘어난 시위대는 도청으로 밀고 들어오려고 했다. 시위군중은 오백에서 천 명씩 무리를 지어 쇠파이프와 화염병 등으로 계엄군을 공격했고 산업은행 앞에서는 점화된 휘발유 드럼통으로 계엄군을 위협하였다.